어디 카페라도 갔다 올까? 어제 못 간 카페.
좋아.
어구, 조심해, 이준이. 어, 조심해야 돼. 응. 안 오면 파, 파란색 이거 빨아먹어야지. 여기다가 좀 물 이렇게 쑤셔넣을까 이 생각도 들더라고. 이준이가 올라가면. 이준아, 점프! 아니야? 딩그르르 할 거야? 딩그르르? 딩그르르. 어이, 조심해. 어이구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.
일로 와야지, 일로. 그쪽으로 넘어가면 위험해. 아이고, 아이고, 못 받을 뻔했다. 큰일 날 뻔했네. 응, 못 받을 뻔했어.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. 고동. <laughs>